우리는 대한민국에 삽니다. 24시의 나라, 배달의 나라, 먹거리의 나라, 유흥의 나라. 이러한 많은 것들이 우리들을 편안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모두가 행복할까요?
어제였죠. 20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졌는데요. 시험을 본 학생이 순천의 한 아파트에서 뛰어내려 사망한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수능 성적을 비관한 고3 학생이 1교시 수업을 마치고 학교 밖으로 나간 후 고층 아파트에서 투신해 목숨을 끊었습니다.
수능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입 사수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수능을 못 보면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잘 보면 행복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렇다면 대학을 간다면 행복한 사람이 될까요? 학생들의 의견을 묻기 위해 한 학교를 찾았습니다. 고등학생들에게 대학의 삶이란 어떤 걸까요?
저희 고등학교 2학년이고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이신 거예요?
아, 이제
내년에 고등학교
이제 3학년 되시는 거예요.
3학년 되는 현고.
네, 많은 흔히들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대학생 되면은 행복해지고 뭐 애인 생기고 뭐 그렇게 한다는데 혹시 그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그냥
그러면은 혹시 어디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저 그냥 뭐 학원 다니다가 쌤들이 뭐 대학 가면은 다 괜찮아져 막 이러면서 애인도 생기고.
음.
주위에서 친구들과 형하고.
아, 친구들. 아, 혹시 그러면 그 얘기를 좀 믿으시는 편이신가요?
살짝?
살짝.
아니, 일단 남고라서
대학 됐을 때 상상해 보면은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대학 가면 여자는 있으니까 여긴 여자가 없어요.
혹시 그러면은 자신의 삶, 지금 고등학생의 삶이랑 대학생의 삶을 좀 비교를 한번 해봤을 때 뭐가 더 행복할 것 같으세요?
전
당연히 대학교 사람 아닌가?
약간.
시간이 풍족할 것 같고 자유로워질 것 같고 다 좋아요.
고등학생들은 대학을 간다면 지금의 삶보다 행복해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 CSR연구소는 대학생 행복 점수가 67.02점으로 나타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심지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5년 후 삶에 대한 기대치도 73.04점입니다. 4년 전 당시 대학생의 행복도가 현재 대학생의 미래 행복도와 비슷한 셈이죠. 한국 CSR연구소 안치용 소장은 이것을 퇴행적인 희망부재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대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여기 성균관대학교의 다른 종류의 행복을 찾는 두 학생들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에 재학 중인 진수환이라고 합니다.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
요즘 이제 3학년 이제 돼가지고 자격증도 준비하고 있고, 제가 또 시험 기간이라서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팀 프로젝트도 해야 되고, 또 대외 활동도 틈틈이 하려고 노력 중인데 너무 네, 바쁘다 보니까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 수환 씨가 하는 일을 한눈에 살펴보니 모두 미래에 투자하는 일이더군요. 휴식하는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 어디 가세요?
아, 저 지금 이제 강의실 원래 왔다 갔다 공부를 해가지고 지금 강의실에서 하고 이제 도서관에서 공부하려고 네, 공부하러 갑니다. 열심히 살죠. 열심히 살아야죠. 뭐 <laughs> 3학년이기도 하고 내년에 내후년에 4학년이 되면은 조금 완전 취업에 또 이렇게 들어가게 되니까 조금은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필요성 때문에. 네네.
지금 엄청 바쁘게 사시는데 나중에 행복에 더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사실 저도 이런 <laughs> 공부를 하는 게 되게 뭐 행복하진 않거든요. 즐겁지도 않고, 그리고 저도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고, 네. 근데 지금 제가 나중을 더 하는 이유는 제가 학생으로서 이렇게 나중 계속 공부를 하고 뭔가 힘들어하고 이런 게 나중에 행복을 생각하면은 되게 가성비가 좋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내가 투입한 노력에 비해 지금 조금 고생을 하면은 나중에 받게 될 행복이라는 게 너무 크다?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정도는 뭐 제가 뭐 되게 막 어디가 크게 다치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는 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환 씨는 지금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투자하는 것이 행복을 위한 지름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행복은 투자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다른 종류의 행복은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학교 연습실에서 몇 명이 모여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과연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들은 노래 연습 중이었고 바로 오늘의 주인공 윤성 씨도 연습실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 말은 하지마 제발. 그 말이 더 아픈 거 알잖아. 사랑해줄 거라면.
혹시 지금 왜 노래 연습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얼마 뒤에 또 정기 공연이 있어가지고 그거 요즘 빡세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기말고사랑은 또 뭐 겹치지는 않나요?
기말고사가 바로 그 다음 주긴 한데 그래도 일단 이거부터 잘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에 재학 중인 24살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요즘 뭐 어떻게 지내는지, 뭐 근황 어떻게 사시는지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저는 일단 그 잼브레스라는 보컬 동아리를 하고 있고요. 얼마 전까지 그 삼성카드 영랩에서 하는 이제 유튜버 대활동도 했었고, 이제 학과 학생회도 이제 홍보국장으로 있었고, 또 학과의 학회, 영상학회에서도 이제 활동을 했었고, 근데 그 정도?
어,
요즘 되게 바쁘게 살고 있죠.
윤성 씨가 하는 일을 한눈에 살펴보니 나중보다는 지금의 행복에 치중한 것 같습니다. 현재 행복, 나중에 행복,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신다면은 뭐가 더 끌리시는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당연히 지금 행복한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쨌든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인생에서 가장 젊을 때는 지금 순간이다. 그러니까 지금 순간에 충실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항상 갖고 있어서, 뭔가 굳이 미래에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이런 걸 준비해야지라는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현실에 더 좀 더 즐길 수 있는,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같은 행복이라도 두 사람이 추구하는 것은 다른 종류의 행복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행복이란 한마디로 어떤 건지.
지금 이 순간 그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그 순간에 딱 충실하는 거, 그게 되게 행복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해서.
저축? 뭐 투자? 뭐 비싼 전자기기나 약간 좀 고급 물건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것들을 조금 살려고 저희가 노력을 할 때 그 돈을 모으는 과정이 되게 기대에 가득 차고, 물론 그 물건을 사는 것 자체가 행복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돈을 모으는 과정 자체가 오는 그 기대에서 행복이 나오는 거 아닌가.
네. 대학 가면 행복해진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학 가면 행복해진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마냥 행복하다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 게 사실 뭐 와서 열심히 놀 수도 있고 열심히 뭐 동아리 활동을 할 수도 있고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뭔가 고등학교 때랑 크게 달라지지 않는 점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과제가 있다는 점, 이런 식으로 뭔가 어쨌든 계속 뭔가를 노력을 해서 결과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사실은 크게 변하지가 않기 때문에 마냥 행복하지는 사실 않은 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 대학 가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대학 가서 뭘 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행복을 느끼는데, 대학 가면 무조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웃으면서 지내진 않거든요. 다들 뭐 행복해 안 하는 사람도 많고, 중요한 거는 약간 똑같은 일을 해도 누구는 행복해하고 누구는 불행해 하더라고요.
두 사람은 다른 종류의 행복을 추구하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대학을 간다고 해서 모두 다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각자의 기준에 맞춰서 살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혹시 그러면은 본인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저는 지금 제가 좀 긍정적인 편인 것 같긴 한데 행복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수험생들에게 한마디. 일단은 수고 되게 많으셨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수능을 되게 못 봤어요. 수능을 못 봐서 되게 여차저차 되게 고생을 많이 하면서 저희 학교에 왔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내가 이때까지 했던 입시 생활을 다 보상을 못 받는 게 아닌가? 근데 제가 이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언젠가는 다 보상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수능 결과가 어떻든 지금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 여러분들의 노력은 언젠가는 다 보상을 받는다는 점, 그 부분을 조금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대학 가면 다 간다고 해서 다 행복해지는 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는 대학을 가든 어디를 가든 여러분들만의 기준으로 행복을 찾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한 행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담감 많이 떨쳐 버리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상보다 좀 더 넓은 세상이 펼쳐지니까 좀 기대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그만큼 또 마음의 준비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대학 간다고 해서 다 행복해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차라리 어디를 가든 우리가 행복한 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자신만의 행복의 기준을 찾길 바랍니다.
해낼게 믿어준 대로 하나뿐인 걸 지금까지 내 꿈은 오늘 이 기분 때문에 모든 걸 되돌릴 수 없어. 비교하지 마, 상관하지 마. 누가 그게 옳은 길이래. 옳은 길 따위는 없는 걸. 내가 좋은 그곳이 나의 길.